그 워시오프 팩과 클렌저가 합쳐진 정말 새로운 형태의 클렌저예요. 저는 찰떡이라고 부르는 제품인데요. 실제로 이 제형을 무려 오천 번 이상이나 치대서 만든 이 모든 게 만 칠천구백 원이라는 건 정말 마음먹고 크게 쐈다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뷰티 마켓인데요. 제가 영상에서 하도 극찬을 많이 했어가지고 조금 예상하신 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짠! 바로 구달의 비건 라이스 밀크 팩 클렌저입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구달에서 저에게 이 제품의 선런칭 마켓을 맡겨주셔가지고 선런칭 마켓인 만큼 정말 이 가격과 혜택이 너무너무 대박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것부터 여러분들에게 먼저 막 이렇게 자랑하고 싶지만 이 팩 클렌저라는 것 자체가 조금 생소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 제품 소개를 일단 간단하게만 먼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냥 클렌저도 아니고 팩 클렌저가 대체 뭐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우리 워시오프 팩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 워시오프 팩과 클렌저가 합쳐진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안 전에 요거를 딱 피부 위에 일 분만 올려놓고 세안을 하면 이 롤링할 때부터 세안 후 당김까지 평소랑은 정말 다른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일 분 그마저도 귀찮다면 그냥 폼클렌저, 그냥 세안제처럼만 사용하셔도 그 차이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감히 예상컨대 앞으로 정말 많은 클렌저들이 이런 팩 클렌저 형태로 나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한번 써보면 정말 대체 불가한 신세계 같은 그런 팩 클렌저입니다. 한번 써보면 정말 벗어날 수가 없는 정말 새로운 형태의 클렌저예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영 단계, 스킨케어의 영 단계가 바로 이 클렌징인데 우리가 세안 후에는 피부에 있는 노폐물과 함께 수분이랑 영양분도 같이 빠져나가는데 요거는 그 자리에 영양분을 쏙쏙 채워줘서 되게 당김없이 쓸 수가 있어요. 이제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면서 여러분들도 다들 느끼시죠? 막 피부가 건조해지면 주름도 더 잘 생기고 쉽게 예민해진단 말이에요. 그럴 때 스킨케어의 가장 중요한 단계인 이 클렌징 단계에서부터 이 수분과 보습 케어를 더 확실하게 해주고 가는 거예요. 저는 찰떡이라고 부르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제형을 보시면 쌀로 떡 만들 때 치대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실제로 이 제형을 무려 오천 번 이상이나 치대서 만든 아주 쫀득한 찰폼 제형이에요. 이 쫀득한 제형이 피부의 노폐물을 더 촘촘하게 흡착해주고 또 이게 물을 만나면 조밀한 거품이 생기면서 피부에 보습막까지 형성을 시켜줘요.
제 피부가 건조함을 넘어서 가을, 겨울에는 되게 푸석푸석해 보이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근데 이걸 쓰니까 피부결이 되게 매끈하고 부드러워 보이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유럽 와가지고 너무 건조하고 물도 환경도 바뀌니까 눈이 너무 건조해서 안경 끼고 다니는 날도 많았고 막 귀에서도 피나고 그랬거든요. 근데 피부만 상태가 너무 나이스해. 제가 딱 파리 와서도 파리에 친구들은 이미 있었어요. 숙소 와가지고 이 클렌저 딱 두니까 친구들이 써보고 이거 뭐냐고, 왜 좋은 거 맨날 너만 쓰냐고, 느낌이 진짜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촉촉한 클렌저가 아니라 워시오프 팩이랑 클렌저가 합쳐진 제품이다 보니까 딱 이렇게 손으로 느낄 때 그 느껴지는 매끄러움이 정말 달라요. 제가 왜 그렇게 출시 전 칠월부터 이 샘플을 네 개씩이나 받아 썼는지 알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솔직히 저도 뷰티 유튜버로서 몇 년간 이런 출시 전 샘플들 많이 받아봤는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제품이 아무리 만족스러웠다 한들 완제품에 손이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약간 대체 불가능한 제품. 이거를 쓰다가 안 쓰면 조금 아쉬워요. 역시 구달에서 구달했다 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이 제품, 그런 마켓 내용 바로 소개를 해볼게요. 단 하나 단일 옵션인데요. 요 구달 비건 라이스 밀크 팩클렌저 두 개에 요 미니어처 두 개, 여기에 이렇게 비건 라이스 보습크림 사십 밀리리터까지 모든 구매자분들에게 증정이 됩니다. 이렇게 다섯 개, 정상가 삼만 칠천 원에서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만 칠천구백 원이에요. 용량도 이렇게나 큰 본품 두 개에 미니어처라지만 여행 가서 충분히 쓸 수 있는 별로 미니미니하지 않거든요. 요 삼십 그램 두 개, 그리고 요 보습크림, 이 모든 게 만 칠천구백 원이라는 건 구달에서도 선런칭 마켓인 만큼 정말 마음먹고 크게 쐈다 아닙니까? 이번 기회를 놓치시면 이런 할인율은 정말 앞으로도 만나보실 수 없을 거예요. 제가 이 다음에 있는 프로모션들까지 아주 꼼꼼하게 다 미리 확인을 해놨거든요. 게다가 여러분 이벤트까지 빠질 수 없잖아요. 이벤트 사은품까지 이렇게 주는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비건 라이스 밀크 보습 토너와 로션 기획 세트, 요거를 구매 인증해주신 총 이십 분에게 추첨해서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구매 인증 이미지를 올려주시면 되는데 참여하기 전에 꼭 참고해야 할 중요한 내용은 여기랑 더보기란에 꼭 남겨둘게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랑 성향이 되게 비슷해가지고 절대 이런 거 잘 참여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참여만 하셔도 당첨될 확률 정말 정말 높으니까 꼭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제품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소개 다 끝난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아직 한참 남았어요, 여러분. 클렌저로 이렇게 소개하고 자랑할 게 많은 건 정말 구달밖에 없을 거예요. 비건 라이스 밀크 팩 클렌저, 이름부터 뭔가 쌀이 들어갔나 싶잖아요. 보통 쌀 추출물 같은 성분은 화장품에 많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아주 우수한 수분 보유력을 가지고 있는 제주 산디쌀을 물에 불려서 물에 불린 다음에 그대로 갈아서 우유처럼 아주 진하게 쭉 짜내서 만든 라이스 밀크예요. 쌀 화장품들 보면 보통 쌀뜨물에 비교를 하는데 이거는 그냥 쌀을 씻어낸 물이 아니라 쌀을 그대로 갈아서 농축해 만든 라이스 밀크라는 거. 그래서 쌀의 영양 성분이나 보습 성분을 아주 풍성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제형을 오천 번 이상 떡 만들듯이 치대가지고 아주 촘촘하고 밀도가 높은 그물망 형태의 제형이 되거든요. 이 그물망 사이사이에 세정 성분이랑 세라프로틴이라고 하는 보습 성분들이 꽉꽉 차 있어요. 세라프로틴은 식물성 세라마이드랑 단백질이 합쳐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세라마이드가 보통 꾸덕한 영양크림이나 막 피부 장벽을 강화해주는 그런 크림에 들어가는 핵심 성분이거든요. 이거를 클렌저에 넣은 거죠. 그래가지고 팩 클렌저인 거예요. 영양팩과 클렌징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팩 클렌저. 보통 세안을 오래 하면 피부가 되게 바짝바짝 마르고 좀 수분이 날아간 느낌인데 이거는 오히려 보습 인자가 피부에 잘 전달이 되기 때문에 얼굴에 일 분 동안 얹어두고 세안을 하는 게 베스트라는 거. 아무튼 이걸로 세안을 하면은 이 쫀쫀한 제형이 피부의 노폐물을 아주 촘촘하게 흡착해주고 물을 만나면 아주 부드럽고 조밀한 거품이 생기면서 피부 노폐물은 깨끗하게 탈락시키고 피부 위에는 촉촉한 보습막을 형성시켜줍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선크림 세정까지 돼요. 인체 적용 시험까지 완료됐거든요. 원래 선크림은 폼 클렌저로는 완벽하게 지워지지가 않아서 선크림을 바르면 무조건 이중 세안을 해야 한다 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세정력이 아주 좋아서 간단한 베이스 메이크업이랑 선크림만 바른 날에는 그냥 이 차 세안 없이 이걸로 한 방에 끝낼 수 있어요. 그냥 데일리 클렌징 할 때는 평소 폼 클렌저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아침 세안용 클렌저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스페셜 케어를 할 때는 마른 손에 마른 얼굴에 이 팩을 일 분 동안 얹어두고 롤링하면서 마사지 하듯이 세안을 해주면 됩니다. 요거를 이렇게 wash-off 팩처럼 사용을 하면 그날 메이크업도 너무 잘 먹고 다음날 피부 컨디션도 좋아가지고 저는 중요한 날 전에는 꼭 하게 되더라고요. 그냥 말로만 이게 좋다 저게 좋다 하는 게 아니라 피부 수분량 평가 시험부터 아까 얘기했던 자외선 차단제 세정력 평가 시험, 그리고 미산성으로 온 가족이 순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자극 테스트와 민감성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가 된 제품이에요. 이게 뭔 소린가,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세정력을 내는 계면활성제가 피부에 자극을 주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제품에는 이 계면활성제 자체가 굉장히 순한 성분으로 들어간 데다가 약산성 폼의 미끌거림, 약알칼리성 폼의 뽀득함, 그 사이에 미산성 폼으로 팩 클렌저이지만 일반 폼 클렌저처럼 온 가족, 남녀노소 모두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 앞으로는 오지 않을 정말 대박 할인 기회니까 이번 기회에 꼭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실 기초 제품은 광고부터가 좀 어렵기도 하고 특히 클렌저는 매일 사용하는 제품이라 더 꼼꼼하게 따져봐야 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좀 더 부담스러웠거든요. 근데 게다가 마켓이야. 솔직히 이거 만 칠천구백 원짜리 팔아가지고 구달도 저도 얼마 남지도 않을 텐데 이 마켓 게다가 클렌저라는 모든 부담감을 안고 이거를 해도 괜찮을까? 하지만 그런 걱정을 다 뒤로 하고 마켓을 진행하기로 땅땅 결정한 만큼 제품이 너무 좋고 마음에 들어요. 이 선런칭 마켓을 내가 안 가져가기에는 조금 되게 아쉽더라고요. 이렇게 꼭 제가 소개하고 선출시하고 싶은 만큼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제품인 만큼 또 혜택도 또 대박으로 준비한 만큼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말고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이벤트도 또 많이 많이 참여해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